말미암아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. 말미암아, 말미암아. 그 단어는 헬라어 διά라는 전치사를 번역한 단어인데요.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그 말미암아라고 번역이 된 헬라어 전치사 뒤에 διά, 그 διά라는 단어 뒤에 나오는 그 단어들이 전부 소유격이에요. 헬라어 문법상 전치사 διά 다음에 여격이나 대격이 오면 through나 by의 의미로 해석이 되지만 소유격이 오면요, 방법과 수단, 도구의 의미를 가져요. 그러니까 διά라는 전치사 다음에 소유격이 오게 되면 그 소유격의 그 단어들이 주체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주체에 의해 사용되어지는 피동적 객체, 방법, 수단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διά라는 전치사 다음에 소유격으로 오는 단어들이 한 사람, 물론 아담입니다. 아담이 사람이란 뜻이에요. 한 사람, 죄, 범죄, 많은 죄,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, 이게 διά 다음에 전부 소유격으로 붙어 있어요. 여격이나 대격이 아니라. 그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라는 주체에 의해서 어떤 대상에게 무엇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요 수단으로 사용된 것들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문법적 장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죄를 세상에 들여온 아담이나 그 아담으로 말미암아 인간들을 지배하게 된 죄나 그걸 해결하러 오신 또 다른 한 사람, 인자, 그 사람의 그 아들이란 뜻이거든요. 그 인자 예수 그리스도나 모두 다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였다는 뜻이에요. 예수까지도. 역사 속 예수, 그리스도 말고요. 예수까지도. 그걸 성경에서 표 혹은 표상 혹은 형상이라고 부르기도 해요. 중요한 건 그 목록 안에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있다는 건데요. 아담이나 역사적 예수도 하나님에 의해 설명용 도구요 수단으로 사용된 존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이 신성을 한 번도 안 쓴 거예요. 못 쓴 거예요. 도구요 방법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. 그 말은 에덴에서의 선악과 사건이나 골고다에서의 십자가 사건이나 모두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철저한 작정 속에서 계획된 것이라는 의미인 거예요. 왜냐하면 뭔가가 설명되는 도구로 사용되어졌다라는 건 이미 완료된 어떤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계획이 먼저 세워지고 실체가 먼저 완료되고 그 계획을 설명하기 위한 배우들이 선정이 된 그런 형국인 거예요. 그래서 διά 다음에 소유격들이 다 붙어 있는 거예요. 이건 방법이요, 도구요, 수단이라는 거예요. 설명용 도구라는 것이죠.